저 게임 혼자서 한번 할게요. 혼자서 이거 깨는 거 한번 하고 싶어갖고. 예. 아, 전설상 나왔어요? 와. 스피커를 또 센터에다가 딱 해주고. 그 다음이 중요하죠. 진정한 공습경보.
어마어마하네, 헬리콥터. 일단 스피커 우먼을 full up을 한번 해볼게요. 실시간이요? 실시간은 보통은 12시 전까지는 하는데 오늘은 닉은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겁니다. 예, 오늘은 이거 하고, 아, 무르님, 오늘 친추만 하고 내일 같이 할까요? 오늘 좀 늦어서 10시 반이네요. 요거만 하고 오늘은 좀 종료하는 게 좋겠어요. 그 대신 내일 많이 할 거예요. 내일 토요일이죠. 내일 많이 할 겁니다. 예, 제가 친추해드릴게요. 네. 내일 아마 낮부터 많이 할 거예요. 아, <laughs> 진아님. 하나 셌다. 막았습니다. Max level. Max. Max. 내일 낮에 할 겁니다. 예, 하미님, 다음에 같이 해요. 아쉽네요. 저 계속하니까 아무 때나 들어오시면 됩니다. 시간 되시면 들어오시고, 안 되시면 다음에 들어오시고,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오, 셌다, 셌다. 와, 셌다. 아, 느리게 하는 애가 없구나, 여기.
아, 느리게 하는 애가 없었어. 예, 오늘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계속 하니까 아무 때나 들어오시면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참고로 지난주에 한 6, 7시간 했어요. <laughs> 라이브 방송만 한 6, 7시간 했습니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 아, 24시간 방송. 그 정도는 아닌데요. 게임은 한 12시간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게임은. 방송은 그렇게는 안 해도. 예, 지난 주말이 아니고, 지난주 일요일인가? 6시간 정도 했죠. 토요일도 한 6시간 정도 했고. 게임은 무조건 많이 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와, 헬리콥터 진짜 좋다. 녹는다, 녹아. 헬리콥터 진짜 좋아요. 사람들이 다 쓰는 이유가 있구나. 아, 수비님 하시면 되잖아요. 저 헐크가 저거 센 건데, 저거? 얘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스피커 우먼. 헐크를 잡을 수 있는 건 스피커 우먼밖에 없습니다. 와, 결국은 제가 이 Hard 레벨을 혼자 깨네요, 오늘. 스피커 우먼이 결정적입니다. 얘가 필요합니다. 보니까 조합을 여러가지로 써야지 이게 시너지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오오오오오, 안돼, 안돼, 안돼. 두 마리 놓쳤는데? 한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 두 마리인데? 저게 설마 150 이상은 아니겠지? 아, 하미님 하고 계시구나. 저게 설마 150 이상은 아니겠죠? 뭐야? 저게 설마 150, 150 해서 300 정도 되겠지? 아, 싸다, 싸.